영어님 물러나십시오, 님아. 영어님 물러나십시오. 다칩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
제 손으로 자를게요. 자를게. 저분이 <laughs> 궁둥짝을 붙이고 안 일어나셨기 때문에 혼내드렸습니다.
협박.
덜덜.
짝뚝.
아니, 저분이 갑자기 갑자기 난입해가지고 궁둥짝을 딱 붙이고 앉아있더라고. 네, 어쩔 수 없었어.
덜덜 목이 썰렸어.
목을 썰었는지 뭘 썰었는지 어떻게 알아, 님들.
방송 안 보고 있다가 어 시참인가 하고 들어갔다가 쫓겨남.
아! 아이고, 우리 고래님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고래님. 제가 꼭 메모를 <laughs> 해놓겠습니다. 저희, 저희 대주주를 제 손으로 잘라버렸. <laughs> 대주주의 꼬치를 잘라버렸네요. 제가 죄송합니다, 님아. 제가 영어는 외우지 않기 때문에 님아 죄송합니다.
죄송할 건 아니고 제가 뜬금없이 들어감 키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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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이 없으시길래 혼내줌. 한잔해? 이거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고래님. 아, 근데 님들 고래 잡으면 좋아. 고래 잡으면 냄새 안 남.
만고래는 고래야 추방기념 한 잔.
아, <laughs> 고래님 감사합니다. 만원 감사합니다. 님들 아이 어딨지? 윈도우 캡처. 어디 보자. 검색. Furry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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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. 저봐 님들. 어? 정지 먹는 거 아님 님들아 진짜. 이달 채팅창이 묻혔구만. 이게 무슨 일이야. Hi. 그러니까 <laughs> 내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위험한 사진이 나옵니다, 님들아. 님들 이거 아 이상한 짤을 너무 많이 올려놔 이거 님들아. 이상한 짤이거나 안 꼴리거나 아니 씨발. <laughs> 아니 씨발. 님들 이거 하지 말죠. 아니 님들 이거 하지 말죠. 아니 씨. 님들 이거 하지 말죠. 아니 광고가 광고가 날 암살하는데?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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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고가 날 암살함 씨벌 님들아. 아니 아니 씨.
만고래는 고래야 켜자마자 방종각 잡네 정지 먹을래?
켜자마자 방종각 잡네 정지 먹을래?
제가 제가 킨 게 아니라 갑자기 뜬 겁니다. 죄송합니다 님들. 감사합니다. 저는 안아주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존냐 썼습니다. 아, 탑승하시지 니마. 제가 해명할 게 있음 님들. 제가 전령에 탈라고 했는데 전령이 이미 박을 준비를 해버려가지고 그냥 포탑에다 박아버렸어. 근데 님들 박을 준비할 때 방해하면 좀 싫잖아. 전령도 그럴 거야 님들. 박을 준비 다 했는데 야 타지 마 이러면은 님들 개화나 안 화나? 인정? 아니 님 봤으면 여기서 그래서 전령이 팔 이렇게 두둑 내리고 박을 준비했어 이미. 근데 여기서 하지 말라 하면 님들 개화나잖아. 그거야 님들. 전령도 전령도 생물입니다 님들. 전령도 아파요. 님들 봤잖아 이거. 전령 받기에 성공하면 새끼들도 나오는 거 봤잖아 님들. 안 나오는 애들은 무정자증임 님아. 그거는 전령에 대한 모욕입니다 님아.
미안해요 내 사랑아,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.